이번 주말 나들이 계획하셨다면 일요일보다는 내일이 좋겠습니다. 내일 아침 제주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. 늦은 밤에는 비구름이 충청 이남 지방까지 올라와 비를 뿌리겠습니다. 이 비는 모레 새벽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. 낮부터 호남과 제주를 시작으로 점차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예상 강우량은 남해안에서 최고 60mm가 되겠고요. 그 밖에 중부지방은 최고 30mm의 비가 예상됩니다. 내일 중부지방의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조금 오르겠습니다. 아침 기온 서울 7도, 수원은 6도가 예상되고요. 낮 기온은 철원과 춘천 13도를 기록하겠습니다. 남부지방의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한 수준이 예상되면서 낮 동안에도 포근하겠습니다. 아침 기온 전주 6도, 광주 8도가 예상되고요. 낮 기온은 포항과 울산 15도를 기록하겠습니다. 북한에서는 내일 구름 많겠고요. 함경도 동해안 지방은 약하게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. 다음 주 초까지는 비 예보가 잦습니다. 다음 주 중반 이후로는 기온이 크게 떨어져 초겨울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